명, 오늘 단독 특종 많이 나옵니다.
오늘 누구 한 명 잡아주시지 않습니까?
호! 저희 방송을 김건희 특검에서 매우 열심히 봤다는 그 제가 취재를 했습니다. 왜 안 나옵니까?
네.
왜 구치소에서 안 나옵니까?
에어컨 달았어요? 더울 건데. 그 김건희 여사의 집사 역할을 서로 분할해서 했는데 그 말고 이제 심선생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유경옥, 정지원,
심선생.
심선생, 심선생이요. 무정스님 아들 아닙니까? 윤석열, 김건희를 이어준 사람 그 사람 맞지요? 명박사가 입을 열면 세상이 뒤집어지잖아요. 아, 이준석, 오세훈도 잡아줘야 돼, 주셔야죠. 정진석은요. 아, 김건희는요. 계속 물어보는데 숨 참고 있어요. 예, 지게 역사의 한 장면이지. 그렇습니다. 자, 명, 오늘 단독 특종 많이 나옵니다.
오늘 누구 한 명 잡아주시지 않습니까?
호! 지금 주목해야 되는데 사실 저희 방송을 김건희 특검에서 매우 열심히 봤다는 그 제가 취재를 했습니다.
네.
그리고 다른 사람들도 했는데 다른 언론사들이 언론사들이 열심히 봐야 되는데 아니다.
그래요?
김건희 특검에서 잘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명박사와 함께 주기자 라이브 시작합니다. 오늘 윤석열, 오늘 조사는 어떻게 됐습니까?
아니, 이렇게까지 안 나와도 되나 싶을 정도로 이제 걱정이 될 정도로 안 나오고 있습니다.
강제구인 또 거부했습니다.
네, 오늘 원래 두 시까지 이야기가 있었는데 안 나왔고 세 시 반이 돼서도 안 나왔죠. 그래서 내란 특검에서 브리핑을 하기로는 어, 이 특검의 어떤 문서, 뭐 구두의 어떤 의사 이런 것도 표현하지 않았다.
네.
그러니까 고로 조사 자체를 거부하는 것으로 평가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명 박사님 왜 안 네. 나옵니까? 왜 구치소에서 안 나옵니까? 구치소가 그렇게 좋습니까?
에어컨 달았어요?
안 달았죠.
더울 건데.
더울죠. 덥죠. 근데 왜 안 나올까요?
글쎄요. 그 구치소 안에서는 그렇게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어요.
네, 안에서는.
네.
근데 조사를 받아야 자기가 억울함이 있으면 풀고 그럴 거 아닙니까? 변호사님, 저렇게 저전술은 뭐 어떻게 봐야 됩니까?
어, 사면초가 아닐까 싶습니다. 어, 결국은 자기가 어, 범죄 혐의를 부인하면서 저렇게 그 출석을 거부하는 것은 앞뒤가 맞지 않은 행위죠.
네.
예.
구...
재판을 포기한 건 아니겠죠?
재판은 자기가 포기할 수 있는 건 아니니까.
네.
네, 조사 받는 걸 아예 그냥 나는 아무것도 못하겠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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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일단 출석을 해서 차라리 그 진술을 거부하거나 이런 그 전략도 있는데 예, 사면초가가 아닌가 이렇게
네. 예. 알겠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보입니다.
구치소 생활은 어떠셨어요, 명 박사님은?
음, 검찰은 이제 통원 치료가 된다.
그리고 아팠어요, 그때.
이게 예, 제가 왼쪽 오른쪽 수술을 해서 그렇게 했는데 실질적으로 구치소에 가보면 한 달에 한 번 병원 가기가 그리 만만치가 않습니다.
예.
왜냐하면 그 다른 재수사들도 형평성의 문제가 있거든요.
예.
예, 그래서 구치소 생활은 뭐 모든 것이 다 차단돼 있다.
예.
예, 거기에 대한 어려움이 상당히 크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 어, 명태균 박사의, 명태균 씨의 수임 번호는 일일일일이었어요.
저는 그 제가 이 사건이 터지고 기자들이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 세월호 때 검사가 여덟 명, 그 다음에 비상계엄 때 아홉 명, 명태균이 잡으러 열한 명이 왔다.
아, 그렇게.
검사님이 열한 명, 그 다음에 수용번호가 일일일일, 그 다음에 변호사 접견실도 일 호실, 가족 접견실도 일 호실, 그리고 독방, 그게 다 일입니다.
네. 예. 네. 자, 일 번. 자, 윤석열을 무너뜨리는 일일일호 국민.
아, 예, 예, 예.
자, 명태균 씨하고 함께합니다. 이제부터 중요합니다. 김건희 특검으로 갑니다.
네네네.
집사게이트 김예성 씨에 대한 체포영장 청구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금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겠고 확실히 소재가 불명확하잖아요. 그러면서 계속 언론 플레이식으로 아, 특검 가서 조사받을 것이다라는 것처럼 흘려놓고서는 아무런 연락이 없다는 겁니다. 지금까지 본인과 아내 모두 특검에게 어떤 연락도 하지 않고 자발적 귀국, 출석 의사가 없는 것으로 판단되기 때문에 체포영장 청구한다.
자, 김건희 집사 김예성 씨 아십니까, 명태균 씨?
모릅니다.
그, 아니, 최은순 조카라면서 일하고 다녔어요. 자기 그 최은순 그 통장도 위조한 사람입니다. 모릅니까?
뭐 제 만나기 전에 있었던 일이라 잘 모르고요.
모릅니까? 자, 그러면요. 김예성이 집사는 맞습니까?
글쎄요. 저 금시초문이고 그 김건희 여사의 집사 역할을 서로 분할해서 했는데 그 말고 이제 심선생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네. 유경옥, 정지원.
심선생.
심선생. 심선생이요. 지금까지는 안 나온 사람입니다. 심선생. 심선생 아세요?
제가 어떻게 알아요?
심선생 중요한 사람이에요. 옛날에 말입니다.
알고 계셨네요.
예. 옛날, 아, 자, 김건희 목덜미. 자, 지금 저 사진은요. 코바나 컨텐츠 사무실 앞인데 김건희 후보, 이제 저 윤석열 후보의 김, 배우자 김건희가 처음으로 이제 막 뜨고 있을 때였어요.
음.
뜨고 있을 때 코바나 컨텐츠 사무실 앞에서 취재진이 사진을 찍으니까 어떤 남자가 목덜미를 모가지를 탁 눌러요. 목덜미를 눌고, 기억나시죠, 이제?
맞아요. 네. 그래서 막 "불법 심야 단속 나온 현장 같다."라는 얘기도 있었죠.
그렇죠. 이거 줄리 논란에 대해서 물어보는데 황급하게 고개를 수, 저 정도, 저 심선생 말하는 거죠. 네.
네, 맞습니다.
저분이 혹시 심선생, 심무정, 무정스님 아들 아닙니까?
글쎄 그거는 제가 확인해 보지 않아서 친자 감별을 안 해봐서 제가 잘 모르겠어요.
근데 그런, 자, 심무정, 무정스님이라고 지금 아직 안 나온 사람이 있어요. 도사 법사 중에 무정스님. 이 사람은 윤석열, 김건희를 이어준 사람, 그 사람 맞죠?
네.
그죠? 매우 중요한 사람이에요.
심 선생은 제가 그 대통령 취임식 때 갔을 때 저를 이렇게 안내해 주신 사람이에요.
예. 진짜로.
네, 그래서 제가 그 대통령 부친 윤기준 선생님하고 그 여동생 그, 그 신원 윤신원 씨하고 그 다음에 그 김건희 예, 모친 최은순 그 옆에 저를 앉혀준 사람이 우리 심 선생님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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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은순. 예. 최은순. 예. 인사시키면서 이렇게 앉았습니까?
아니 원래 다 알아요 그분들. 제가 아니까.
아, 그, 아, 아, 그 전에 알아요?
근데 윤기준 선생님은 몰랐고.
아.
아, 제가 알았어요 다 그 저 그 최은순 그분하고 다.
예.
그 말씀드렸잖아요.
예.
그 저 제가 뭐라고 그랬냐면 그때 그 윤석열 대통령 상은 하마다.
예.
하마에 대한 이야기를 쭉 합니다.
예.
그러면서 식구다.
예.
하마는 그 지구상의 동물 중에서 충치가 있는 동물은 하마입니다. 어, 우리 집에 기르는 강아지도 반려견도 우리 집에 기르는 소도 아, 충치가 있던데 그거는 화식, 인간이 주는 화식을 먹어야 그 충치가 생긴 거고 자연 속에서 충치가 생기는 동물은 하마입니다.
예. 네.
그래서 하마는 임플란트를 해요.
네.
그게 무슨 얘기냐면 식구. 그러니까 같이 밥을 먹는 사람인데 중요한 건 입에 충치가 있다. 이 말은 무슨냐면 옆에 항상 단내가 나는 사람이에요. 윤석열 대통령은. 그래서 간신이 있다.
간신들.
예. 그래서 내가 그 이야기를 합니다.
윤핵관들.
그랬더니 우리 저 그 최, 최은순 여사가 윤서방! 어? <laughs> 이러면서 이야기를 하러 가요.
예.
아.
그 얘기를.
그래서 어, 대통령이 저한테 이제 화를 내는 전화가 오죠.
예. 왜 쓸데없는 소리를 했냐고요?
그 윤핵관들 앞에서 이제 가오 잡는다고 이제
아하.
아.
다음 날 또 사과를 해요.
아, 그래요?
예.
그때 미안했어.
예. 그래서 그 최은순 그분하고 그 가족들한테 브리핑을 제가 이제 어, 합니다.
예.
예. 그래서 개헌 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준석 대북특사 얘기도 하고, 그 다음에 김종인 나라의 국가 시스템을 어떻게 재건해야 되는 얘기하고, 후계구도 어떻게 만들고, 총선에 뭘 준비해야 되고 브리핑을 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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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역시 브이 제로 김건희입니다. 도사가 근데 몇 명입니까? 지금 새 인물이 등장했습니다. 암기해야 됩니다. 심선생, 심선생은 진짜 중요한 역할을 했죠. 집에서, 집에 들락날락하고 그랬습니까?
그럼요.
그래요?
근데 그 사람이 저는 집사인 줄 알았는데 김예성이라는 사람, 저런 사람들은 뭐 팔고 다니고, 원래 김 전국에 다니면 제가 이제 김종인 책사라고 사람들이 이제 많이 알려지다 보니까 김종인 양아들이 그렇게 많아.
네. 예. 아, 그래요.
예. 근데 김종인 위원장은 다 몰라. 그러니까 팔고 다니는 사람이 많아요. 그래서 김예성 씨는 잘 모르겠어요.
저, 근데 심선생은 조사할 만한 사람이네요.
아니 아까 저기 있지만 여사의 목을 저렇게 예, 저걸 보면서 자괴감이 드는 사람이 많았어요.
그러니까 아무나 못해. 왜?
보수 쪽에서.
음.
아, 그렇죠.
네.
사실 이때 오빠라는 얘기도 있었잖아요.
그렇죠. 근데 끝까지 밝혀지지
김건희 오빠다.
여기 신박사라고도 나와 있네.
않았는데.
누가 기, 취재를 제대로 했네.
네. 심선생.
네, 심 선생님.
자, 심선생으로 불렸어요. 선생으로 불렸어요. 저 사람이.
네.
목덜미를 저렇게 쥘 수 있는 사람은 어, 제가 저기 누구 목덜미 저렇게 못 쥐어요.
신박사.
어, 누굴 지었겠어요?
그러니까 안 되죠.
맞은편에 있는 저 우리 그 제가 예 기자님 제가 목을 조이면 어떻게
기자님.
안
안 되죠, 안
되겠어요?
돼요.
되죠. 네.
저 잡혀갈 것 같은데.
네, 기자님은 저 김 기자님은 다른 사람 목덜미를 잡아도 된다.
가만히 있지 않을 거예요.
저희들은 안 돼요. 자, 그러면은 또, 또 넘어갑니다.
네.
자, 무정스님 나왔고 심선생까지 나왔습니다.
네.
저 사람 중요하니까 저 사람 전화기를 뺏어야 되는데 체포해야 되는데 심선생.
심선생.
자, 건진 전성배로 가보겠습니다. 오늘 건진 전방위 압수수색이 있었어요.
네네. 네, 전방위 압수수색이 진행이 됐습니다. 어, 첫 번째로는 역삼동에 위치한 건진법사 그 법당 있잖아요. 어, 어, 주 기자도 다녀오셨죠?
그런데 세상에 제가 자주 갔던 세, 저기 법당이 중요하다고 했는데 법당 일, 이 층만 일, 이 층만 압수수색을 하고요.
네.
지하는 안 했다는 거 아닙니까?
네네네. 이곳에 대해서 지난해 십이월에 그 서울 남부지검이 압수수색을 했었는데 그때 그냥 휴대전화 세 개 정도 확보하고 그리고 지하에 있던 비밀 공간이 열여섯 평, 십육 평 규모였는데 여기는 압수수색을 하지 않았다는 사실을 이번에 특검에서 확인을 해가지고
사실 거기에다가 뭘 다 갖다 놨대요.
거기에 귀중품들을 보관하던 공간이다라고 알려졌더라고요.
예?
근데 문제는, 어, 그때 비밀 공간에 대해서 압수수색을 하지 않았고 그리고 지난 사월에 보니까 법당 내부의 짐을 다 빼고 쓰레기 정리하고 이러면서 이사하고 이랬기 때문에, 어, 이곳에 과연 무엇이 남아있을까라는 의문도 있는 것으로 보여요.
아, 이건 다 빠, 빠졌어요.
네네.
이사했거든요.
네.
이사했습니다.
문제가 있습니다.
그런데 자, 비밀방도 찾았고요. 휴대전화도 압수수색했습니다. 그리고 어, 경북 도의원도 압수수색했네요.
네, 박창욱 경북 도의원 주거지구도 압수수색에 이제 포함이 됐는데요. 이 사람은 일단 지난 이천이십이 년 유월 지방선거를 앞뒀을 때 사월이었는데 사업가를 통해서 전성배 씨에게 공천을 청탁한 의혹을 받고 있는 사람입니다.
자, 지방선거 공천 의혹 나왔습니다. 저희가 재보궐선거 공천 의혹 많이 얘기했는데 그때 윤상현 말이 맞네. 이게 지방선거인데 진짜 아니 지방선거가 아니에요. 재보궐선거인데 진짜 진짜 큰 선거는
재보궐선거.
지방선거
지방선거였잖아요.
지방선거.
정진석 때.
그 얘기 좀 해주십시오 이제. 자, 그때는 어떤 일이 있었어요? 정진석이 왜?
아, 들어올 때는 저보고 그 저 건진법사 수사가 제대로 되고 있느냐고 물어볼 것이라고.
예. 네. 이, 이 얘기하고 물어볼 거예요.
어떻게 게스트 배려해 주세요.
자, 그거부터 얘기하고 하죠. 네. 자, 건진법사 수사 잘 되고 있는 것 같습니까?
네.
제대로 되고 있으면 윤한홍 의원이 구속됐겠죠.
아, 그렇죠?
예, 제대로 됐으면 아마 그런 결과 있었지 않겠어요.
그렇습니다. 자,
윤한홍 의원이 초선 때 처음에 그 개소식 할 때 방문했던 사람이 건진법사죠.
네. 예, 그렇죠.
예, 윤한홍 의원 사모님하고 아주 돈독한 관계를 저는 듣고, 듣고 있습니다.
어, 특별히 윤한홍, 예, 그렇다면서요. 예, 아주 오래전부터 저 건진법사 역삼동 법당을 다니던 사람이 윤한홍 분입니다.
근데 이제 법당이라고 하니까 이게 불교계에 계신 분들한테 참 죄송스럽네.
음.
네.
뭐라고 해야 될까요? 아지트?
그러니까요.
저기 건진법사가 저기에서 뭘 파는지 아세요? 공진단을 파는데 건진의 공진단은 콧불 속
어.
아, 그래요?
콧불 네. 있지 않습니까?
예.
콧불소 뼈를 있잖아요. 콧불. 그걸 넣어가지고 그 효염이 좋다는 그 소문이 나가지고 줄을 섰어요.
그 코뿔소 그 그걸 어디서 코뿔을 어디서 구한대요?
원래 공진단에 코뿔소 코를 넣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거 밀수했겠죠, 어떻게. 근데 건지는 그걸 가지고 장사를 했는데 그걸 받으려고 무속인들도 많이 한대요.
음, 그거 다 죄를 받을 짓이에요.
그렇죠?
왜냐하면 그 불교에 보면 스님들이 입는 옷을 가사라고 하는데 그 가사를 다른 말은 분소의라고 합니다. 음. 분소의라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 똥 묻은 헝겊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인도 같은 경우는 옛날에 질병으로 많이 돌아가시거든 하거든요. 그러면 피고름이 묻혀 있을 거 아닙니까, 옷에. 그거 죽은 사람의 그 옷을 빨아서 그래서 어, 옷을 해입습니다. 음. 스님들이. 그래서 옷이 벌거죽죽한 겁니다.
네, 알겠어. 아는 게 너무 많아, 저희 박사.
예, 그래서 예, 그래서 그 무소유라는 겁니다.
예.
근데 법당에서 무슨 코뿔소에 뭐 뼈를 갈아서 그 정말 진짜 그 예, 고타마 싯다르타를 욕보인 일이네요.
예. 그, 그때 저 저기 윤한홍과 윤한홍 부인, 그다음에 이현동, 그다음에 권재진, 티케이 인맥들이 자, 주로 다녔죠.
아하.
그때 김건희도 다녔습니다. 네. 자, 넘어갑니다.
네.
아까 지방선거 얘기가 나왔는데 지방선거 나왔는데 여기 물어봅니다. 명태균 씨한테 물어볼게요. 재보궐선거 공천위원장에 공천위원장이 윤상현이 되지 않습니까?
네, 맞아요.
근데 윤상현 그 전까지 국민의힘 당원도 아니었잖아요. 얼마 전까지.
무소속이었죠.
무소속이었어요. 그런데 어렵게 어렵게 당에 들어옵니다. 국민의힘 그, 그 국민의힘으로.
네.
그때 윤상현 입당 명태균 씨가 도와주셨죠.
아니요.
아닙니까?
저 그 전에 잘 몰랐고요.
박사님, 박사님 안 도와줬습니까?
윤상현은 어떻게 알게 됐냐면 그 이준석 대표가 그 유일하게 그 칭찬하고 예, 그 조금 존경에 맞지 않은 그 당시에 그 당시에는 예, 지금은 좀 아닌 것 같고 그래서 윤, 그 이준석 대표가 어, 윤상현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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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러니까 윤석 예. 그렇습니까?
예, 그리고 그때 어, 본인하고 관계된 사람이 그 당시에 그 윤상현 의원의 보좌관이었습니다.
아, 예.
예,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해서 여의도에서 처음 만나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는 복당할 때 좀 도와주셨죠. 명 박사님께.
아니요, 복당할 때 도와준 건 홍준표 하나밖에 없습니다.
홍준표, 홍준표 복당 도와줬어요.
예.
일단.
네네네.
예.
자, 그리고요.
네.
어, 박사님, 근데 정진석은 왜 비대위원장이 저기 그 공관위원장이 됐죠?
그 정진석은 좀 여러 가지 뭐 할- 드릴 <laughs> 말씀이 좀 있는데 그 짧게 얘기하면 그 대통령이 친구라고 이제 이야기를 많은 사람들이 하지 않습니까?
네. 네. 가깝지 않았어요, 절대.
예, 그래서 제가 아는 모 교수님한테 윤석열 총장 좀 소개시켜 달라고 부탁하러 오신 분이었습니다.
네. 네. 아, 정진석이.
어느 날 갑자기 친구가 돼 있더라고요.
아, 그 교수는 함성득 교수구나. 대답 안 하셔도 됩니다. 정진석, 예, 정진석이 예전, 아, 그렇죠.
집을 함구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함, 함 교수라고 알아야지.
함구 함 교수. 정진석이 예전부터 친한 게 아니었는데 갑자기 윤핵관으로 됩니다.
네.
그죠? 그리고는 저기 공관위원장이 됩니다.
네.
그리고는 지방선거에서 어떤 역할을 해요?
공관위원장으로 된 건 아마 권성동 의원이 상당히 큰 힘을 발휘했을 겁니다.
네. 그래요.
네.
그리고 저 지, 예, 지방선거 때, 지방선거 때 윤석열의 지분은 어느 정도였고 김건희의 지분은 어느 정도였습니까?
친구잖아요.
어느 정도 관여했습니까?
지분은 뭐 제가 등기부 등본을 안 띄어봐서 모르겠고요.
네.
<laughs> 띄어봐야 아는 거고.
근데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대선 때 그 수많은 사람들이 대선에 동참해서 어, 많이 도와줬지 않습니까?
예.
그러면 사람이 이심전심이라고 나름대로 그 사람들한테 그러한 것을 갚으려고 노력을 했겠죠. 예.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런 순수한 마음에서 그런 일들이 진행됐으면 큰 잡음이 없었을 거예요.
예, 예.
근데 그, 그 정진석 비대위원장으로 앉으면서 그분이 그, 어, 권성동 의원하고 그다음에 권성동 의원의 그 핵심적인 일을 한 사람이 윤한홍입니다.
예, 예.
예. 그러면서 어, 이준석 한 대표한테 당선인 측이라고 하면서 압박을 가하면서 공천에 개입이 시작됩니다.
예.
예. 그래서 제가 하도 많이 들었어요. 옆에서. 이 대표하고 옆에 있으면 전화가 와요.
예. 예.
정진석 그때 공관위원장.
예.
예, 전화가 옵니다.
아.
그래서 각 지역별로 예, 여러 가지를 의논하는 대화가 있죠.
음.
자, 정진석과 이준석 대표, 공관위원장과 이준석 대표의 전화가 있답니다.
네. 음.
그걸 이렇게 들여다보면 되겠네요, 변호사님.
예.
변호사님, 윤상현 압수수색 때 정진석이 피의자로 적시돼 있어요.
예.
그러면 피의자다. 어느 정도 내용이 있겠네요.
아니겠습니까?
예.
어, 특검이 아마 어, 그 부분 확보하지 않았겠나 싶은데요.
예, 정진사, 정진석이 피의자입니다.
예.
김진태는 강원지사가 되는데 강원지사 공천에 떨어졌는데 어떻게 살아났습니까? 명박사님.
그 하늘의 뜻이라고 제가 말씀드렸고요.
하늘의 뜻, 뜻이 뭐예요? 그러니까.
예, 그래서 아침에 아마 정진석 <clears throat> 공관위원장이 김진태 그때 후보한테 어, 오일팔 관련돼서 어, 예.
예. 예. 막말을 한 적이 있었어요.
그 다음에 명진 스님한테 가서 사과하고 사과를 받았다는 사인을 받아와라.
예. 예. 아, 정진석이요.
예, 그렇게 전화를 하게 됩니다.
김진태한테.
예.
아, 예.
아무도 모르는 얘기인데.
그렇죠. 아, 이거 좋다. 이거 특검이 바로 데리고 간다. 자, 그래서 자, 김진태가 오일팔 그리고 촛불 집회 발언을 그 폄하했어요.
예.
명진스님 관련해서. 그, 예, 그, 그런데, 예.
내용은 잘 모르는데 그 두 가지를 요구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경선에 참여시켜주겠다.
아, 갑자기 탈락했는데 갑자기 그렇게 됐네요.
뭐 단식하고 뭐 이런데 정권 초기에 뭐 좋을 일이 없지 않습니까?
예.
사회적인 여론, 여론이나 여러 가지가.
네.
예, 그런 것을 빨리 정리해야 되는데 실제로 저번에 말씀드렸지만 황상무 그분이 강원도 한 게 없어요.
예. 예.
그 티비 토론 때 조금 봐준 것밖에 없고 또 이야기도 처음 얘기하는 건데 이야기해도 될랑가
티비 토론. 예. 네네네. 얼른 해요. 들고 다니지 말고.
아, 들어올 때 뭐 들어올 때 맛있는 것도 안 주고 뭐.
네. 아니, 아까 초코파이 줬잖아요.
<laughs> 예.
초코파이. 이거 맛있는 거예요. 예.
그 <clears throat> 황상무가 대통령한테 얘기를 합니다.
예.
예. 강원도에 출마하겠다고.
예.
그래서 우리 대통령께서는 춘천시장 나가는 줄 알았어요.
예. 그래서 아, 예.
여기까지. 춘천시장 간 줄 알았대요.
네, 그런 줄 알았대요.
예.
네. 근데 강원지사 갖고.
그, 예. 그럼 강원지사 누가 보냈겠어요?
네.
예, 태극기.
예.
예. 그 김진태.
예.
예, 그 다음에 탄핵소추위원장 권성동.
대통령, 예. 예.
예. 오월 동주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근데 아무튼 윤석열이 황상무 상무한테 나가라 이렇게 했는데 그거보다 더 센 사람이 있어서 이렇게 밀어냈네요. 누군가는.
그때 뭐 제가 볼 때는 아마 권성동 의원이나 이런 분들이 그 지금 김진태 그, 어, 그때 전 국회의원이었죠.
네.
그분이 강원지사 되는 게 상당히 불편했을 겁니다.
그래요?
왜요?
아니 탄핵소추위원장이고 이쪽엔 태극기인데.
어, 그렇죠.
음.
예, 둘이 원수처럼 싸웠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건널 수 없는 강을 건넌 거 아니에요?
네네. 근데 어떤 힘으로 누가 보냈을까? 김건, 김건, 김진태를요.
어디 누굴요?
김진태는 본인이 나왔잖아요.
아, 본진, 그러니까 본인이 나왔는데 김진태, 김진태가 헬스클럽 가가지고 김건희 여사한테, 음.
예. 그거는 그거는 <laughs> 그 언론이 만들어낸 거예요.
아, 그건 잘 아니, 아닙니까?
아닙니다. 제가 그래서 그 모 유튜버가 인터뷰하러 왔길래 그 이준석 대표가 그렇게 얘기했다.
예. 예. 네.
그래서 그 자리에서 이준석 대표한테 전화를 합니다.
예.
그 스피커폰으로.
예.
그래서 확인을 내가 시켜줘요.
예.
예, 그리고 그분 바꿔줘요, 제가.
예.
예, 장윤선의 편의점이라고 장윤선 씨한테 바로 바꿔줍니다. 저는 뭐, 뭐 이름 뭐 저러고 이렇게 그런 거 없어요. 그냥 바로바로 그냥 확인시켜주는데 사람들이 자꾸 말이 와전돼서 그래요.
예. 자, 여기서 중요한 윤상현 의원과 관련해서 중요한 대목을 하나 보고 가겠습니다.
음. 네.
윤석열과 명태균, 윤석열과 명태균의 녹취에 윤상현 얘기가 나오는데, 자, 들으면 이게 또 비밀 열쇠가 하나 남아 있습니다. 한번 듣고 가겠습니다. 명태균입니다.
예, 명태균입니다.
그 저 공관위에서 나한테 그 들고 왔길래, 예?
예.
내가 그 김영선이 경선 때부터 열심히 뛰어주니까 그거는 김영선이 좀 해줘라 그랬는데, 예?
예.
뭐 이렇게 말이 많네. 당에서 중진들이 제발 이거는 좀 자기들한테 맡겨달라고. 어?
그,
처음에 딱 들고 왔을 때부터 야, 여기는 김영선 해줘라 이랬다고. 어? 내가 하여튼 저 상현이한테 내가 한 번 더 얘기해 놓을게.
예.
어, 걔가 공관위원장이니까.
제가 진짜 평생 은혜 잊지 않겠습니다, 대통령님.
여기서 하나 질문이 있습니다.
평생 은혜 잊지 않겠습니다. 저걸 계속 틀어주면 내가 말하는 게 참 부담스럽네요.
아, 그래요. 알겠어요. 자르려고, 자르려고 신호를 줬는데, 자, 하나만 물어볼게요.
<laughs> 네.
윤석열 처음 얘기합니다. 명태균입니다. 그랬더니 공관위에서 나한테 들고 왔길래, 이 부분 중요하죠, 변호사님.
네.
예, 아주 중요합니다.
그렇습니다. 뭔가를 들고 왔죠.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그래서 윤상현이 다른 얘기는 안 하고 이 얘기만 해요. 윤상현이.
예, 예. 서류 일절 들고 간 적 없다.
그렇죠.
이렇게. 예.
공관위 자료 백 퍼센트 안 가져갔고 윤상현, 윤 대통령하고 상의 없었다. 이게 법률적으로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음.
음.
자, 박사님.
저는 저 내용을 솔직히 모릅니다.
몰라요?
예, 모르죠.
네.
왜냐하면 내가 옆에 있어 보고 듣고 한 게 아니기 때문에.
예.
하지만 이제 추측해 보면, 제, 만약에 제 입장이라면 저 같으면은 이제 출범하는 이제 새 정권이고 그 다음에 대통령께 당선인이고 아직 취임도 전입니다.
네.
그러면 그 선거 때 대선 때 전국에 귀한 사람들이 많지 않습니까?
예.
그럼 대통령 의중을 한번 묻, 묻고 싶지 않습니까?
네.
알고 싶기도 하고. 그러면 저 같으면은 그 지역에 출마했던 사람들을 모두 집어넣어서 모두 집어넣어서 그거를 당선인한테 갖다 주고 당선인이 거기서 보고 거기서 마음에 염두에 두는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고 음.
예. 예.
그 다음에 저 같으면 그렇게 진행을 했을 것 같습니다.
음.
그런데요.
예, 일의 업무의 순서거든요.
그런데요.
그러니까 윤상현 의원이 그렇게 했는지 안 했는지는 저는 몰라요. 제가 확인하거나 제가 뭐 한 건 없지만.
아니, 저렇게 말했겠죠. 근데 저렇게 말해야 법적 책임을 면하는 거 아닙니까, 남 변호사님?
예, 그렇습니다.
그죠?
예.
그런데 윤상현이 이제는 못, 번, 못 빠져나가거든요. 이제 진실을 얘기할 때도 됐어요. 전화기는 없앴지만 진실로 이렇게 넘어가는 길을 또 명 박사님이 알려주셔야죠.
네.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그 당시에 없었기 때문에 모르겠지만 저 같으면 일을 그렇게 처리했을 것 같습니다.
예.
네.
뭐 어쨌든 공천 관련 자료를 어, 단순한 공관위원이 가지고 가지는 않았을 거라
예. 예.
아, 그렇죠.
이렇게 이제 보입니다.
예.
예.
아.
자, 공천 자료를 봤는지, 그걸 보고 얘기했는지, 그걸 보고 어떻게 만졌는지 이거 중요합니다.
그러면 어차피 특검에서 수사하면 나오겠죠.
예. 특검에서 지금 이준석, 정진석 전화기를 좀 수사해야 된다 얘기하고요. 그리고 윤상현에 대해서는 이 부분을 조사해야 된다 얘기를 하나 얘기해 주세요. 윤상현 의원은 아직도 바쁩니다. 어제 국회에서 큰 행사를 열었다는데 잠깐 보고 가겠습니다.
네.
리셋 코리아.
리셋 코리아를 위하여 리셋한다고요? 어제 일이에요.
진짜 이게 어제 일이라는 게 믿겨지지가 않아요.
비대위원장도 왔고, 어, 어, 다, 다 지금 핵심들 다 왔네요.
미치겠어요.
국민의힘이 정권을 가져갔나요?
어, 즐거워해요.
<laughs> 아니 저거 보니까 예.
네.
신났어요 지금. 아.
진짜 많은 사람이 왔네요.
놀랄 노자예요 진짜.
강용석도 왔어. 고성국도 오고요. 서정욱 왔네.
본인들이 그렇게 모시고 그렇게 그냥 충성을 다한다는 그 윤통이 지금 그 구치소에 있는데
네. 저렇게 즐겁게.
어, 요즘 들리는 소리가 국민의힘이 당이 있나 없나 그런 국민들이 많습니다. 당을 지지하다가 결국은 마지막 남은 우리 보수 우파의 정당 국민의힘마저도 해체될 위기에 이르렀는데 많은 국민들이 지금 얼마나 국민의힘에 실망하고 있는지 아시지 않습니까?
국민의힘 앞에서 저 얘기하고 있어요.
지금 현재 지지율이 십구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어, 울겠어요.
이게 무슨 정당입니까?
<laughs>
아, 근데 하, 윤석열이가 진짜 깝깝하네요.
어, 저, 저 당 어찌 보십니까, 지금?
제가 볼 때는 이렇습니다. 뭐냐면 음, 우선순위가 뭔지 잘 모르겠어요. 음. 국가인지 국민인지 음.
네.
보수인지 아니면 국민의힘인지 아니면 윤석열 대통령인지 우선순위가 없는 것 같아요.
저기요.
네.
내란 크루들입니다. 자, 저기에 나왔던 전한길은 빼고요. 자, 고성국 아십니까?
네, 알죠.
네. 보기도 하셨죠?
잘 알아요.
네, 잘 알아요.
예, 저하고 그때 사칠 재보궐선거 뭐 그쯤 해서 이제 만나거든요.
예. 예. 윤석열과는 어떤 관계입니까?
별 관계가 없었는데 아마 제가 알기로는 총선 관련된 서정욱 씨가 아마 역할을 좀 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런 일들이 좀 터지면서 한동훈 관련된 이런 것들 하면서 아마 윤통 입장에서 많은 것들을 대변하다 보니까 조금씩 조금씩 연결이 됐겠죠.
네. 예. 그, 자, 한, 예.
그전에는 전혀 몰랐어요. 저보고 연결 좀 시켜달라고 제가 부탁받았는데.
아, 고성국이, 아,
네. 이준석 좀 방송에 출연 좀 시켜달라. 어, 예.
아, 그렇습니다. 근데 초반에는 그렇진 않, 안 그랬는데 한동훈하고 이렇게 갈등이 있을 때 그때 고성국이 팍 치고 올라갔군요.
네.
도와주면서.
그렇죠.
그때 전광훈 목사도 그때입니까?
전광훈 목사는 잘 모르겠어요.
그렇습니까?
네. 그분은 주기도문은 왜 오는가 모르겠네.
자, 그러면요. 전광훈, 백, 백재권 얼굴 박사 잘 모른다고 하시죠?
모르는데 김건희 여사가 이제 보내줬잖아요. 그 중앙일보인가 어딘가 뭐 기자하신 거예요.
예, 예, 중앙일보.
예.
네. 중앙일보에 글 쓰고 그랬습니다. 그러면은 이 사람들 중에 그리고 종교계 인사 중에 윤석열, 김건희가 가장 높게 모시던 사람은 누굽니까?
그 씨비에스에 계시는 그 김 누구더라?
김장환 목사.
예, 그분을 가장 의식을 많이 했죠. 예, 그분이 영향력이 가장 크죠.
김장환 목사. 예, 그렇습니다.
예.
자, 중요한 사람 얼- 이름이 하나 더 나왔습니다. 김장환 목사 있습니다. 네.
연세가 많으시더라고요.
연상이 많습니다.
네.
그리고 저 윤석열이 어려울 때마다 뭐 그리고 무속 논란이 있을 때마다 불러다가 막 기도해주고 막 그랬죠.
네. 맞습니다. 예.
네.
그리고 요구하신 것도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요구한 것도 그렇지. 김장환 목사는 당선되잖아요. 그러면 자리 요구하고 뭐 누구도 보냅니다. 극동방송 이사장으로 아직도 영향력이 많고 미국에서도 인맥이 있다고 이렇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자 윤상현 얘기를 했습니다. 윤상현 얘기 얘기했는데 아, 여기에 어려운 얘기도 또 해야지. 참.
뭐요?
어려운 얘기. 자, 명태균 여론조사비 대납 의혹 홍준표 특검이 수사한다 이렇게 나왔어요. 자, 명태균 수사한대요. 명태균 수사. 예.
아, 음. 저거 참 이 방송을 보고 계시는 그 구독자나 그 시청자들이 한테는 좀 제가 말씀드리기가 좀 어렵습니다.
네. 예. 네.
이분들이 아마 그런 것을 받아들일 수 있을까.
자, 그런데
뭐냐면은 지금 이 홍준표 이 명태균 여론조사 대납 의혹 관련돼서는 그 강혜경 씨나 이런 분들이 허위 진술을 다 해버려서 이 사건의 초점이 전혀 다른 데로 간 거예요.
예. 예. 예.
음.
예. 그 홍준표와 관련된 여론조사 대납은 아무리 뒤져도 할 게 없어요.
자, 변호사님.
예.
그런데 홍준표가 여론조사를 의뢰했고 여론조사를 해줬잖아요.
예.
홍준표가 한 게 아니라 그 박재기나 최용희가 한 거예요.
불법적인. 예. 예. 아니 근데 근데 홍,
결국은.
그거는 이천십칠 년 십구 대 대선 때 그거는 홍준표가 의뢰한 게 맞습니다.
결국은 홍준표가 이익을 받죠. 예. 예. 아, 그렇습니까?
그러니까 내용 본질이 강혜경 씨나 김태열 씨가 횡령을 하다 보니까 그 횡령한 것을 이제 감추려고 하다 보니까 사건이 전체적으로 틀어져 버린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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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홍준표 수사가 진행이 안 되는 겁니다.
그러면 홍준표 전 시장은 그러면 이번 특검 때도 경찰 조사도 별거 없었는데 이번 특검 때도 빠져나갑니까, 변호사님?
예, 빠져나갈 가능성이 아주 높고요.
진짜요?
예.
그러면 안 되죠.
근데 그 여론조사비 대납과 관련해서는 특검이 강도 높게 이제 수사를 하더라도
네. 네.
없어요.
미꾸라지처럼 빠져나갈 가능성이 아주 높고,
그러면 홍준표는 어떻게 수사해야 됩니까?
이천십칠 년도 어, 대선 관련한 여론조사가 있습니다.
예. 예. 아까 말했던 예.
예, 예. 거기에 이제, 어,
이천십칠 년 오월 구일 대선이 있었고요. 그 전에 경선이 있었습니다.
예, 그때
예, 그걸 특검에서 수사를 하면 잡을 수 있습니다.
네. 그래요?
예.
명 박사님 잡을 수 있대. 응.
저는 이 제 입장이나 여러 가지 상황을 사람들이 야, 저분 또 들어갈 거 아니야.
명 박사님 잡을 수. 예. 예.
저분이 왜 나와서 저런 얘기를 해. 여기 어떻게 출연할 수 있어 얘기하는데 제가 뭘 잘못했는지를 좀 말씀해 주세요.
예. 네.
그러니까 설명을 드리면 홍준표와 관련돼서는 이천십칠 년 십구 대 대선 그와 관련된 것들을 조사하시면 홍 대표가 어떤 말도 할 수 없습니다.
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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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까?
네.
이천십칠 년 대선이요.
네.
자, 명태균 씨가 얘기했습니다. 자, 자기가 이, 그 부분을 그때는 잘못한 거네. 그러면 명 박사님도.
그때 잘못한 게 아니라 그 어떤 부분이 있냐면 그 지금 그 의령의 군수하고 계신 분이 있어요.
네.
오군수님이라고.
예.
그분이 이제 대선 여론조사 관련돼서 의뢰를 합니다.
네.
그런데 이제 홍준표 그때 지사가 연락이 옵니다.
예.
그래서 그 오군수가 뭐 알겠느냐 여론조사 관련돼서. 그래서 창원대학교 명예교수인 김정기, 그 당시에는 거창대 총장입니다. 그러니까 홍주, 홍준표 지사가 아주 신임을 하고 계신 분이죠. 그래서 거창 도립대에다가 총장님으로 임명을 한 상태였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분을 통해서 여론조사를 의논해서 진행해라.
예.
그리고 저한테 이제 전화가 옵니다.
예.
그래서 제가 그 부분과 관련돼서 어, 김정기 또 그 당시에 거창대 총장께서 연락이 오셔서 그래서 일을 진행하는데 아직도 그 여론조사 비용이라는 것을 한 푼도 못 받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공소시효가 남았습니까, 변호사님?
예. 그 십 년이니까, 예.
이거 남았습니까? 예.
그건 아마, 어, 사기 혐의로 의율하기가, 아, 딱 적합할 범죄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그때 수사, 대선 여론조사 대납 사건을 수사하면 사기죄로 딱 떨어진다. 이 얘기를 전문가께서 직접 당사자께서 말을 했습니다. 이건 자백과도 같은, 자수와도 같은 일이기 때문에 얘기합니다. 오세훈은요, 이렇게 질문하는데, 오, 강철원도, 오세훈의 최측근 강철원도 이렇게 복귀했습니다. 오세훈은 어떻게 됩니까?
오세훈은 잔칫날 뭐 대질 잡겠죠.
예.
그리고 강철원 씨가 오늘 생일인데, 예,
생일이에요. 그런데 강철원이 복귀한, 복귀해서, 복귀해서 자기네들, 어, 저기 다시 지방선거에 나오겠다. 오세훈 다시 한번 나오겠다고 하는데 가능합니까?
불가능합니다.
불가능합니까? 오세훈은 끝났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자, 요거 하나만 또 여쭤볼게요. 심우정, 김주현이 이천이십사 년에 통화를 했는데 이 통화를 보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게 명태균 씨하고 아주 이렇게 좀 관련이 있어 보여요. 구월 삼십일 명태균 피씨 압수수색 됐을 때 통화를 합니다. 그리고 명태균이 날 잡으면 한 달 내내 탄핵될 텐데 감당되겠나, 그때 통화하고요. 그 다음번에 통화하고요. 요렇게 통화했는데 심우정, 김주현의 전화 통화를 어떻게 보시는지요?
그럼 저 때문에 아마 그 통화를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예.
왜냐하면 이제 검찰의 보고, 보고 라인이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걸 확인해 보시면 금방 확인할 수 있죠.
확인해 보셨죠?
<laughs> 아니 뭐 제 사건인데 제가 확인 안 해봤겠어요.
자,
예.
변호사님, 그 네. 명태균 씨 재판은 잘 돼가고 있습니까? 명박사 재판은 잘 됩니까?
예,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예.
명박사의 재판이 잘 되고 있다. 아, 근데 황금폰은 왜 안 가져오셨어요? 왜 안 나오, 안 주십니까?
어, 지금 저희들이 이천이십오 년 올해 이월 이십사일 날 황금폰 가환부 신청을 했습니다.
예. 네, 근데 아직도 안 주셨어요?
예, 아직도 주지 않고, 어, 우리가 일부분 관련해 가지고 검찰의 양해를 구해서 어, 빨리 달라.
예. 예, 빨리, 빨리, 빨리 가져오세요. 네.
예, 그래서 아마 다음 주에는 우리 손에 떨어지지 않겠나 이렇게 보입니다.
네. 그럼 다음 주에는 볼 수 있겠네요.
예.
자, 마지막 질문 하나만 하겠습니다. 한 달 후에 내가 구속되면 한 달 후에 이 정권 무너진다. 내가 만든 정권 내가 무너뜨리면 어떠냐, 이 얘기를 저한테 하셨어요.
네.
네, 사람들이 놀랐어요. 근데 한 달 후에 구속됐습니다. 자, 한 달 후에 김건희는 어떻게 됩니까?
그 윤석열 검찰, 윤석열 정부의 검찰에서는 김건희 여사는 아마 불기소 처분이겠죠. 근데 이재명 정부의 검찰에서는 기소될 거라고 봅니다.
그렇습니까?
네.
구속됐겠죠?
네.
네. 김건희는 계엄을 몰랐을까요? 알았을까요?
제가 교도소에 있었기 때문에 내용을 잘 몰라요. 예.
이거 중요한 부분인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지-, 김건희 윤석열, 윤석열 김건희 집에서 있었던 일을 김건희가 잘 모를 수도 있습니까?
모를 수가 없는데요.
그렇죠. 여기까지 할까요? <laughs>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네. 오늘 많은 내용이 있었는데 기-, 특검, 특검은 열심히 해줄 텐데, 열심히 해줄 텐데 언론인들도 좀 열심히 해주셨으면 합니다.
뭐 별 얘기도 안 했는데.
자, 황금폰 다 가져오면 이제 이준석, 전, 정진석, 오세훈 다 잡혀가겠네요. 호덜덜 얘기하시는데.
정진석 그분이 공관위원장이기 때문에 지방선거 할 때 이준석 대표하고 아주 긴밀하게 계속 전화통화를 했었습니다.
예. 예.
그 창원시장 같은 경우도 그렇지 않습니까? 강기훈 의원이 여론조사 일 등 나왔는데요.
예.
그분이 어 지역구가 창원 성산구입니다. 지금 이제 어 그 그쪽 지역은 이제 민주당이 이제 가져갔는데 그 당시에 강기훈 의원이 어, 빼지 못하는 이유가 어, 성산구를 민주당에서 의석을 가져갈까 싶어서 그때 강기윤을 주저앉힙니다.
네.
그런 여러 가지 지역별로의 어떤 특성에 맞는 어떤 행위나 여러 가지가 나옵니다.
네.
예, 그걸 파악해 보면은 뭐 제가 볼 때 주진우 기자가 관심 갖고 예, 재미난 일들이 많이 예, 나오겠죠.
네. 네. 제가 오늘 오늘 많이 나온 단독거리를 제가 이렇게 준비해가지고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뭐 벌써 끝났어요?
네. 남 변호사님은 특별히 할 얘기가 많았는데 우리가 얘기를 많이 했는데 다음 시간에 하겠습니다.
야,
예, 너무 아쉽습니다.
네. 네.
그래요?
네.
예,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고생하셨습니다.
예, 예.
명태균 그리고 남상훈 변호사 그리고 김묘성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